다 같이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50장 같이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겸손하게 드리네. 세상 욕심 멀리하니 나를 받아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드리네. 주의 성령 충만하게 내게 내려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5장 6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5장 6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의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그건 나에게 두려움이야. 어떨 때는 공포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고 혹은 트라우마라고 또한 얘기도 합니다. 의학사전에서 찾아보면 사람들이 그렇게 느끼는 공포가 2000가지나 된다고 합니다. 우리에게는 혹은 무엇이 공포가 됩니까? 혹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트라우마가 있습니까? 저에게는 어쩌다가 일어나는 생선 알러지가 있는데 고등어나 갈치 이런 것들을 잘못 먹으면 몸이 근질근질 거리곤 합니다. 어렸을 땐 자주 일어나긴 했는데 성인이 되면서 또한 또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렇듯이 사람들에게 공포가 되고 두려움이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사진 공포증이 있다고 합니다. 사진만 찍으려고 하면은 두렵고 떨리기도 한다고 합니다. 또 우리가 흔히 말하는 폐쇄 공포증이라는 것들도 있고요. 광장 공포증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폐쇄 공포증은 밀폐된 공간에 이렇게 틀어막혀 있거나 들어가면은 두렵고 목이 조여오듯 그런 느낌을 받는 것이고, 광장 공포증은 광장이나 탁 트인 곳에 가면은 너무나 두렵고 떨리는 공포를 말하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둥그란 것들을 이렇게 자잘자잘하게 있는 것들을 보면은 또 공포를 느낀다는 환 공포증, 이런 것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뾰족한 것만 봐도 두렵고 공포를 느낀다고 합니다. 이처럼 우리에게 두렵고 공포가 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또한 우리는 무엇에 공포를 느끼고 두려움을 느끼고 있습니까? 바로 눈에 보이지도 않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공포를 느끼고 두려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지만 사람들이 죽고 그리고 병에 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로 인해 국내 경제 위기도, 그다음에 더 나아가 세상 경제도 모든 것들이 마비가 될 정도로 지금 우리는 두려움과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또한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이렇게 공포와 두려움에 휩싸인 동시에 가족 간의 사랑도 이웃 간의 사랑도 점점 금이 가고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코로나 이혼이라는 신조어까지 등장할 정도로 이혼율이 또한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각자의 생활에 바쁘던 가족 구성원들이 자가격리로 오랜 시간을 함께하면서 그동안 드러나지 않는 불만과 갈등이 결국 이혼까지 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했지만 결국 서로 사랑하지 않고 더욱 증오하며 미워하며 결국 사랑하지 않았다는 듯이 헤어져 가고 있는 지금 우리네 모습입니다. 이렇게 우리 주변에 많은 공포와 두려움이 있고 사랑하지 않고 미워하고 또한 증오하고 나아가고 있는 현대 사회입니다. 사랑받지 않은 것처럼, 사랑받지 않은 사람처럼, 사랑이 없다고 행동하는 사람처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인간은 얼마나 미약하고 부족하고 미완성된 존재인지 깨닫게 됩니다. 이러한 연약한 인간에게 하나님은 어떠한 모습으로 오셨습니까? 네, 맞습니다. 바로 사랑으로 오셨습니다. 그 사랑을 확증하러 오셨습니다. 부활주일을 맞이하고 또한 지내고 있는 이 한 주, 또한 이 새벽, 우리에게 사랑의 확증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오늘 말씀을 보며 나아갔으면 합니다. 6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본절에서 기약이라는 원어는 하나님께서 특별히 정하신 때를 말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아담의 타락 이후 사망의 저주 가운데 있던 우리 인간을 구하시기 위하여 때를 정하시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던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2장 6절 말씀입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아멘. 이렇게 하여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또한 하나님이 특별히 예정하신 날에 죄인들을 위해 골고다 언덕의 십자가에 올라가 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그런 사역을 또한 완수하였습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은 갑자기 발생한 돌발적인 사건이 아니라 영원 전부터 예정된 하나님의 기약에 의해서 이루어진 사건입니다. 이것으로만 봐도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얼마나 우리에게 또한 관심을 갖고 계시며 우리의 죄의 구원을 위해 치밀하게 계획을 세웠는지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깨달아야 합니까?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우리의 믿음으로 인해 어떠한 고난과 시험을 겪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켜주시고 천국에 이를 수 있도록 구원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7절 말씀입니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본절은 의인과 선인을 위해 죽는 것조차도 쉽지 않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의인과 선인을 위해 죽기 어려운 현실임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께서는 의인도 아니고 선인도 아닌 바로 죄인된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의인은 어떤 사람을 가리킵니까? 그 당시 율법을 잘 준수하고 다른 사람으로부터 존경을 받는 사람을 뜻합니다. 그러면 선인은 어떤 뜻을 뜻합니까? 선인은 사랑이 많은 사람으로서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며 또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즉, 이렇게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사랑이 많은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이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버리는 사람이 극히 드문데 죄인을 위해 죽는다는 것은 얼마나 가능한 걸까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죄인인 우리를 대신해서 기꺼이 죽으셨습니다. 사랑의 네 가지 속성 가운데 아가페적 사랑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보며 저의 모습을 되돌아봤습니다. 남을 위해 죽지 못할지언정, 남을 위해 내 모든 것을 내놓지 못할지언정, 내 모든 것을 내놓는 것을 어려워하고 아까워하고 그러한 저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가족이 아닌 이상 남을 위해 내 시간과 재정을 쉽게 내놓지 못하는 저의 모습을 발견하였습니다. 내 것을 챙기기에 바쁘고 내 시간, 내 재정, 내 것, 내 것 이렇게 이기적인 제 모습이 너무나 창피하더라고요. 이런 죄인 중에 죄인 나를 위해, 괴수 중인 괴수인 나를 위해, 우리를 위해 그리스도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친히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내 곁에 계시고 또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친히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면서 그 십자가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삼열아, 사랑한다. 그리고 너의 죄를 다 용서해 주마. 이 사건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 십자가의 사건이 사순절 기간뿐만 아닌 부활 주일뿐만 아닌 일평생의 사건으로, 일평생의 은혜로 믿고 나아가길 바랍니다. 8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본 구절은 그리스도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또한 극대화시킨 구절입니다. 7절에 나온 의인이나 선인을 위하여 죽는 것도 쉽지 않다는 것과 본절에서 예수께서 죄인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사실을 대조함으로써 하나님의 우리를 위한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확증이라는 단어의 원어는 드러내서 입증하고 계신다라는 말입니다. 즉 영어로 해석해보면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과거형이 아닌 미래형이 아닌 현재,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지금 계속적으로 끊임없이 보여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십자가 사건은, 주님의 그 사랑은 과거형이 아닙니다. 먼 미래에 다가올 것이 아닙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 우리를 사랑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능력하고 죄인이고 공포와 두려움에 금방 넘어지는 사람이고 사랑받지 않은 자처럼 행동하는 우리일지라도 주님의 그 십자가 사건과 주님의 그 사랑은 현재 움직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건을, 이 주님의 십자가 사랑을 여러분 믿고 나아가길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환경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환경으로 인해 두렵고 공포가 가득합니다. 환경으로 인해 더욱더 사랑이 메말라 가는 우리의 모습이 너무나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 사건, 또한 그 부활의 사건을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한 주간의 나의 삶을 되돌아보면 사랑 없는 자처럼 행동한 적이 너무나 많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이런 나의 모습을 회개하며 다시금 주님의 그 무한한 사랑에 반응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코로나 사태로 모든 것이 멈추어져 있어 보일지라도, 모든 것이 마비되고 메말라 갈지라도 주님의 사랑이, 주님의 십자가 사건과 그 부활의 사건이 움직이며 살아 움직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의 끊임없이 그 사랑의 확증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오늘 하루도 그 사랑을 잘 전달하며 영향력을 끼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는 연약합니다. 주님, 주님 아니면 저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의 사랑이 아니면 저희는 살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 모든 것이 내가 잘나서 주님의 사랑을 받은 줄 착각하며 살 때가 있습니다. 내가 믿음 생활 잘해서, 내가 신앙 생활 잘해서 주님의 사랑을 받았겠거니 하며 교만하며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시 결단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가 절대 교만하고 자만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그 사랑을 전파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그 십자가 보혈과 그 부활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을 돌보아 주시고 주님의 자녀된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